소화불량은 우리 몸의 기본적인 기능 중 하나인 소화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발생하는 상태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보면 영양소의 흡수 문제를 일으키며 심각한 경우에는 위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불량은 일상생활에서 큰 불편함을 주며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의 전조 증상으로는 배부름, 가슴쓰림, 구역증, 메스꺼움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지속되거나 반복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우리 주변에는 소화를 돕고 위장 건강을 유지하는 다양한 음식들이 존재합니다. 이제 그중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구르트입니다. 요구르트는 우리 몸에 필요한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이 유산균들은 장내에서 활동하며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요구르트는 단백질과 칼슘도 함유하고 있어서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따라서 소화가 잘 안 될 때나 위장이 약할 때 요구르트를 섭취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그 특유의 매운맛과 향으로 인해 소화를 촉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구토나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넣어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심한 소화불량 시에는 생강즙을 직접 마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소화가 잘 되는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바나나가 포함하고 있는 식이섬유와 칼륨 때문인데 이들은 위장을 부드럽게 해주고 위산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나나는 위장이 약한 사람들이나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에게 추천되는 과일입니다. 네 번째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기능을 개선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트밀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장내에서 점성을 형성하여 변의 양을 늘리고 변비를 완화시킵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건강한 소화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민트입니다. 민트에 들어있는 멘톨 성분은 위장의 긴장을 풀어주고 근육의 이완작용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작용으로 인해 소화 기능이 촉진되며 위장염 등 다양한 위장 질환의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차로 마시거나 음식에 첨가하여 섭취할 수 있으며 상큼한 맛과 향으로 인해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 포함된 브로멜레인이라는 효소가 단백질의 분해와 소화를 돕습니다. 따라서 고단백질 식사 후에 파인애플을 섭취하면 단백질의 분해와 소화가 원활해져 체내에서 단백질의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일곱 번째로 마지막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역시 바나나처럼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이렇게 소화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중에서도 자신의 입맛에 맞는 것을 선택하여 섭취하면 건강한 소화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소화불량 증상이 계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식생활로 행복한 일상을 보내요.